안녕하세요. 산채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이일 일요일입니다. 아, 십일월 달도 이틀 됐네요. 오늘도 모든 분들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요즘은 날씨가 꽤 쌀쌀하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 안전 운행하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도 십 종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도 종자 좋은 개체로 준비를 해봤고요. 일 번부터 출발해 볼게요. 일 번의 송정입니다. 송정 내촉이고요. 송정 색감 좋고 변 좋고, 아, 무늬 좋고 변이 후육질 아주 좋습니다. 송정. 아, 여기 좀 상처가 있네요. 한 입장 상처 있고, 아, 뒷대입니다. 뒷대 이거 모촉 이거 한 입장 또 이렇게 점, 점이 하나 있습니다. 아, 그리고 나머지는 너무 좋아요. 정말 멋진 종자 송정입니다. 변도 그렇게 크지도 않고 아담한 변에 색감 너무너무 좋습니다. 송정. 이건, 어, 뒷대 모촉입니다. 뒷대 작년초. 이것도 작년초. 아, 올 신화들입니다. 올 신화 예쁘게 색감도 아주 좋고요. 송정. 일 번의 송정입니다. 송정 내촉이고요. 색감도 좋고 변 아주 좋습니다. 뿌리도 최상이고요. 뿌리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 일 번의 송정 내촉이고요. 십사에서 영 점 팔, 사십삼만 원입니다. 이 번입니다. 이 번은 말복 녹호인데요. 금계성 녹호입니다. 종자 너무너무 좋아요. 아, 이건 모촉이고 변이 완전 후육질입니다. 신화는 단엽성으로 백월도 있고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금계 녹호로 보여지고요. 아, 정말 멋진 종자입니다. 말복 녹호도 이렇게 키가 작고 멋진 종자는 좀 드물 겁니다. 너무 멋진 종자 말복 녹호 어렵게 어렵게 가져왔고요. 이 정도면은 좋은 개체도 부럽지 않습니다. 너무 멋진 종자라 말복 녹호.
아, 신화는 완전 단엽성이에요. 배골도 깊고 둥글둥글하니 아주 멋지고 색감 무늬도 아주 좋고요. 아, 두 촉입니다. 두 촉. 뿌리도 최상이고요. 어디 하나 나무랄 데 없는 단엽성 말복 녹호입니다. 정말 멋진 종자. 아, 이번에 말복 녹호 두 촉이고요. 십에서 영 점 팔, 오십만 원입니다. 삼 번입니다. 삼 번은 서호반. 아주 예쁜 서호반. 편이 완전 입엽성이에요. 완전 후육질이고요. 그리고 무늬가 위에가 이렇게 딱 진청바탕으로 이렇게 찍혀 있습니다. 종자 너무너무 좋고요. 입장마다 무늬가 진청바탕으로 찍혀 있죠. 아, 모촉 보십시오. 모촉도 너무 멋진 종자죠. 어디 하나 나무랄 데 없습니다. 무늬도 좋고 변도 좋고 변까지 다 따라줍니다. 뿌리도 좋고 너무 화려한 개체, 색감 아주 좋습니다. 색감 좋고 변 좋고 무늬 좋고 뿌리 좋고 나무랄 데 없는 개체. 아, 삼 번의 서호반 두 촉입니다. 입엽성이고요. 배불떼기 변입니다. 이렇게 넣고 이렇게. 아, 두 촉에 십육에서 영 점 팔, 삼십만 원입니다. 아주 예쁜 종자. 난실에 넣어놓으면 멀리서도 훤하겠죠. 사 번입니다. 사 번은 달마 단엽입니다. 아, 달마 단엽, 비록 달마 단엽이지만 작고 너무 예뻐요. 아, 이게 우리나라 난초 이제 아시죠? 아, 우리나라에서 구입해가서 일본 분들이 구입을 해가서 아, 거기서 농사를 잘 지어서 달마라고 명명을 한, 아, 단엽입니다. 종자는 너무 좋아요. 따사지도 잘 들어있고 변도 후육질 아주 예쁜 달마 단엽, 뿌리도 최상입니다. 아, 이런 개체들은 난실 하나씩 넣어놓으면 정말 멋지죠. 사 번에 달마 단엽 두 촉이고요. 팔에서 일 점 이, 십육만 원입니다. 오 번입니다. 오 번은 일출봉이고요. 아, 황화두와 일출봉. 금맥보다 더 예뻐요. 일출봉. 일출봉. 꽃이 정말 예쁩니다. 아, 완전히 동글동글한 두아의 황화 일출봉. 아, 오 번의 일출봉입니다. 세 촉이고요. 십에서 영 점 칠, 십만 원입니다. 아, 이거는 색설이 반색설 정도 들어있어요. 색설까지 혀까지 아주 좋습니다. 아, 십만 원이고요. 아, 육 번입니다. 육 번은 이거 타는 게 아닌데 햇빛이 너무 강한 데서 난실에 키운 개체라 이렇게 탔는데 원래 탄 개체 아닙니다. 뿌리도 좋고 변이 후육질 아주 좋습니다. 색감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아, 단엽변처럼 모쪽 보시면은 아주 단단합니다. 단엽변처럼 이렇게 단단한 개체인데 배양을 잘 못해서 그런 거라, 아, 비료 좀 마감부 좀 넣어놓고 비료를 조금 주시면은, 아, 타는, 타지 않습니다. 이거는 이미 탄 거라 어쩔 수 없지만 타는 종 아니고요. 종자 아주 좋습니다. 완전 후육질에 단엽 못지않게 아주 단단한 변입니다. 무광에 색감도 아주 좋고요. 아, 이거 잘 배양해 보시고요. 종자는 너무너무 좋아요. 아, 뿌리도 아주 좋고요. 육 번의 서호반 두 촉이고요. 아, 십에서 영 점 칠, 팔만 원입니다. 칠 번입니다. 칠 번은 호중투고요. 아, 호중투인데 세엽성으로 나와가지고, 아, 모촉은 이렇게 세엽성이 아닌데 이렇게 세엽성으로 나와서, 아, 무늬 발전은 많이 했습니다. 호에서 중투로, 중투에서 이제 산반, 산반 반성으로 나왔네요. 신화가. 아, 종자는 아주 좋아요. 변도 작지만 후육질입니다. 아, 색감도 황으로 나오는 개체고요. 칠 번에 아, 호중투입니다. 호중투 네 촉이고요. 십육에서 영 점 사, 육만 원입니다. 팔 번입니다. 팔 번은 삼 반인데요. 삼 반이 아주 좋습니다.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고요. 황삼반입니다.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어요. 황삼반 무늬. 아, 두 촉이고요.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팔 번에 황삼반 두 촉이고요. 정말 화려합니다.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어요. 아, 십에서 영 점 칠, 육만 원입니다. 아, 구 번은 산채품입니다. 산채품 저렴하게 들어가세요. 이 산채품 이 정도 무늬면은 아, 정말 저렴하게 올렸습니다.
산반 중투식으로 들어있죠. 네산반식으로 이렇게 산반 중투식으로 들어있습니다. 뿌리도 최상이고요. 아, 산채품 삼 반입니다. 아, 변도 좋고 무늬 아주 좋습니다. 아, 구 번에 산채 삼 반 한쪽이고요. 변이 후육질로 아주 좋아요. 아, 십삼 에 삼 점 칠, 오만 원입니다. 아, 십 번입니다. 십 번은 돈암소고요. 돈암소 삼 반 소심 돈암소입니다. 종자는 아, 편이 아주 좋습니다. 약간 무슨 반성도 들어있는 것 같고요. 삼 반 소심입니다. 돈암소 자기 아주 좋아요. 아, 육질도 단단하고 더군다나 네 축이나 돼서 내년에는 꽃대 두 방 정도는 달릴 것 같습니다. 뿌리도 최상입니다. 아, 십 번에 삼 반 소심 돈암소 네 축이고요. 십육에 삼 점 팔, 칠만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렸고요. 바로 뿌리 보여드릴게요. 자, 일 번부터 뿌리 보여드릴게요. 일 번의 송정입니다. 송정 자기 너무너무 좋고요. 아, 색감 좋고 변 좋고 송정 네 축입니다. 여기 한 잎장에 약간 반점 하나가 있고요. 나머지는 정말 좋습니다. 송정 짤막하니 아주 예뻐요. 변도 완전 후육질이고요. 색감도 좋고요. 아, 뿌리도 최상입니다. 너무 멋진 종자 송정입니다. 송정 네 촉입니다. 일 번에 송정 네 촉이고요. 이 폭이 영 점 팔, 사십삼만 원입니다. 이 번입니다. 이 번은 말봉, 아, 녹호, 녹호고요. 아, 근데 단엽성이에요. 아, 이 신화는 완전 단엽입니다. 배골도 깊고 변도 아주 금계 녹호입니다. 말봉 금계 녹호. 종자 너무너무 좋아요. 어렵게 어렵게 가져온 말봉 금계 녹호 두 촉입니다. 아, 신화는 보시다시피 배골도 깊고요. 완전 단엽성입니다. 종자 너무너무 좋아요. 말봉 금계 녹호. 아, 이런 말봉 금계 녹호 말봉 거지만 아, 이렇게 멋진 종자 드물 겁니다. 아, 두 촉입니다. 두 촉에 한 잎장 있고요. 말봉 금계 녹호 단엽성입니다. 종자 아주 좋아요.
이번에 단엽성 말봉 녹호입니다. 두 촉이고요. 이 폭이 영 점 팔, 오십만 원입니다. 아, 삼 번입니다. 삼 번은 정말 이 종자도 멋지죠. 정말 화려합니다. 소반입니다. 변이 입엽성으로 너무너무 좋아요. 그리고 잎끝이 녹이 딱 찍혀 있으면서 정말 멋진 종자. 아, 모촉을 보십시오. 정말 멋지죠. 변의 소반입니다. 입변의 서호반. 정말 멋진 종자. 아, 뿌리도 여섯 가닥, 정확하게 여섯 가닥 잘 내렸습니다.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는 종자목 서호반. 너무 멋진 종자죠. 변이 입엽성입니다. 색감 좋고 변 좋고, 아, 육질도 단단해요. 후육질이고요. 삼 번의 서호반 두 촉이고요. 잎폭이 영 점 팔, 삼십만 원입니다. 사 번입니다. 사 번은 달마 단엽입니다. 달마지만 작고 정말 멋져요. 정말 멋진 종자. 아, 달마, 이 달마는 우리나라 난초입니다. 아, 일본으로 건너가서 일본에서 명명을 해서 달마라고 명명을 해서 오해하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이거 우리나라 난초고요. 우리 산야에서 나온 아, 달마 단엽 정말 멋져요. 나사지 바글바글하고 잎폭도 정말 좋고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아, 뿌리도 일곱 가닥 있어요. 달마 단엽 정말 멋진 종자고요. 아, 사 번에 달마 단엽입니다. 단엽 너무 멋진 종자 두 촉이고요. 잎폭이 일 점 이, 십육만 원입니다. 오 번입니다. 오 번에 일출봉이고요. 어, 황화두화, 황화두화 일출봉. 아, 일출봉은 금맥보다 더 멋진 종자입니다. 일출봉 세 촉입니다. 아, 뿌리는 약간 탄화현상은 있지만 아, 건강합니다. 단단하고 뿌리도 정말 최상이고요. 아, 일출봉 종자 하시기 바랍니다. 아, 비료를 너무 많이 주면 이렇게 탈현상이 있습니다. 일출봉 세 촉, 아, 황화두화 일출봉 꽃이 정말 좋습니다. 아, 잎폭이 영 점 칠, 십만 원입니다.
아, 육 번입니다. 육 번은 너무 멋진 종자인데, 아, 햇빛이 너무 많은 난실에서 키우다가 이렇게 탔답니다. 종자는 너무너무 좋아요. 정말 화려하고 멋진 종자. 변이 완전 후육질입니다. 무광이 이렇게 후육질. 타는 종 아닙니다. 서호반 아주 짤막하고 정말 멋집니다. 짤막하고, 아, 무광에 변도 완전 후육질. 모촉 보십시오. 이게 모촉입니다. 타는 종 아니에요. 아, 뿌리, 뿌리는, 아, 좋습니다. 뿌리는 새 일곱, 아, 일곱 가닥이네요. 뿌리 일곱 가닥. 아, 타는 종 아닙니다. 종자 잘 키워보세요. 명품 버금가는 난초입니다. 아, 이거는 비료를 조금 잘 주면은 이렇게 타지 않고 아주 멋지게 잘 나옵니다. 뿌리도 좋고 변도 좋고 무늬 정말 좋습니다. 아, 이런 개체 종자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서호반 두 쪽이고요. 이 폭이 영 점 칠, 팔만 원입니다. 아, 칠 번입니다. 칠 번은 종자는 너무 좋은데 세엽성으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세엽, 모촉은 이렇게 세엽 아닌데 이렇게 호가 모촉에 잘 들어있죠. 근데 중투로, 호중투로 나오고 또 중투로 나왔다가, 아, 또 전면 산반으로 나왔다가 이러네. 올 신화는 전면 산반으로 나왔습니다. 아, 종자는 아주 좋아요. 아직 고정이 덜 돼서 이러는데 다음 때는 아, 녹호나 중투로 잘 터질 겁니다. 종자는 아주 좋습니다. 뿌리도 아주 좋고요. 아, 칠 번에 호중투입니다. 호중투. 아, 네 촉이죠. 네 촉. 촉수는 네 촉이나 됩니다. 종자는 아주 좋습니다. 아, 호중투 칠 번에 네 촉이고요. 아, 이 폭이 영 점 오, 육만 원입니다. 팔 번입니다. 팔 번은 삼 반인데 너무 멋진 종자 삼 반입니다. 정말 멋져요. 전면으로 삼 번 무늬가 정말 화려하게 잘 들어있습니다. 황 삼 반이고요. 황 삼 반입니다. 종자 아주 좋아요. 아, 삼 반 두 촉, 화려한 삼 반 두 촉입니다. 정말 화려합니다. 팔 번에 아, 삼 반 두 촉이고요. 아, 이 폭 영 점 칠, 육만 원입니다.
아, 구 번은 산채품입니다. 산채품 삼 반이고요. 삼 반 무늬 아주 잘 들었습니다. 삼 반 중투식으로 이렇게 아주 잘 들어있고요. 종자 아주 좋습니다. 아, 목대도 좋고요. 한쪽인데 목대도 좋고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이게 생강근 달려있죠. 아, 산채 삼 반, 삼 반 중투식으로 들어있습니다. 아, 한쪽이고요. 이 폭이 영 점 칠, 오만 원입니다. 아, 십 번입니다. 십 번은 돈암소고요. 돈암소, 삼 반 소심 돈암소. 아, 무늬가 약하게 들어있습니다. 돈암소 네 초, 촉수가 아주 많아요. 돈암소가 네 초. 작이 아주 좋아서요. 내년에는 꽃도 볼 수 있겠네요. 돈암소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작도 좋고 뿌리도 좋고 변도 좋고요. 아, 이 돈암소는 삼 반 소심인데요. 어, 삼 반 두화 소심처럼 꽃이 작고 정말 예쁩니다. 어, 워, 전면 삼반하죠. 아, 돈암소 네 촉이고요. 아, 이 폭이 영 점 팔, 칠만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뿌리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오늘도 나름대로 멋진 종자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내일 아침 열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